특우지에스행님들 반갑습니다. 트론 airdrop 소식 알려드립니다. 자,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지금으로부터 이, 삼 일도 안 남았네요, 형들. 육만 개 트론을 뿌립니다. 보상은 사천 명에게, 당첨자에게는 열다섯 개의 트론을 분배를 하고 있답니다. 규칙이 있는데 글림의 캠페인의 모든 작업을 제출하고요. 트위터 follow, airdrop 캠페인 리트윗, 텔레그램 채널 및 텔레그램 채팅 그룹에 가입하고 디스코드에 가입하면 됩니다. 다소 형들 복잡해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금방금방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. 여기 참여 링크 주소를 댓글에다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참여하시고 무료로 airdrop 받아서 장기 존버 투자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. 무료로 계속해서 꾸준히 모으다 보면 이 힘든 장도 형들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랑 응원의 포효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흑하 트론 airdrop.
신청한 사람들은 포효 눌러야 되지요. 포효.